자, 광클맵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빨려 들어가면 강퇴다. 방입구 중앙에 블랙홀이 너희를 빨려 들어가게 할 거야. 아, 치지 마라. 가라. 아, 고스트가 계열받는데? 타이머 다 될 때까지 놀아도 된댔는데 난 믿을 수 없다. 믿을 수 없다. 아, 꺼지라고 고스트 씨. 아, 이 새끼 데려가줘 제발. 아, 피차긴 하는데 압박감이 장난이 아니야. 근데 이거 설마 누구 한 명 남을 때까지 이러는 걸까? 뭔가 스테이지 구성이 있는 걸까? 빨리 편해지는 게 더 나을지도. 최후 1인 가리기인가 혹시? 하, 근데 이렇게 하다가 또 쉬는 시간 구라치지 않을까? 오, 쉬는 시간, 쉬는 시간, 쉬는 시간, 쉬는 시간. 하, 다행이다. 스테이지 구성이네. 휴. 야, 근데 시간이 이상한데? 쉬는 시간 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건데? 뭔데 도대체? 뭐 얼마나 대단한 걸로 조직일래? 긴장된다. 얼마나 개패려고 쉬는 시간 이렇게 주는 거지? 야, 온다 얘들아, 온다 온다 온다. 아, 이 양반 시간 약속은 잘 지키는 것 같으니까. 자, 온다. 염라님을. 응, 안 가. 갈 일 없어. 수고. 오늘 염라 자주 만나긴 하네. 해치웠나? 별거 없구만. 맵 이름 광클맵이길래 살짝 쫄긴 했는데 막상 뚜껑 따서 보니 별거 없구만 뭐. 해치웠나? 어?
더 있는 거야? 서바이벌에서 한 명 살아남아야 되는 거야? 뭐야 이거? 지금 아무도 안 죽었어. 6인 풀인데 5인이었거든 우리. 그니까 좀 땡겨봐. 힘 존나 약하네 씨. 히오스 안 봤어? 안 해봤어 히오스? 좀 땡겨보란 말이야. 야, 이제 뭐 메시지 나오지도 않는데? 자, 이제 서로 싸워라. 아니, 이 정도 블랙홀로 죽겠냐고. 야, 핸디캡 너 여기 흰색 올라가지마. 회색 땅에서만 게임해. 흰색 밟으면 죽는 거다. 자, 승부를 내겠지 이제. 오! 아, 근데 너무 이지한 거 아니요 이거? 너무 이지한 거 아니냐고. 이거 동네 한 바퀴 돌아버리겠네 그냥. 염라가 우리 만나러 와야 되는 게 아닌가. 이 정도 블랙홀 같지. 이거 죽겠냐고. 좀 더 팍팍 당겨봐봐. 어? 너무 약해, 너무 약해. 더 당겨줘. 뭔가 좀 이게 의도된 거냐 꼬인 거냐 뭐냐 이거. 아무도 죽지 않았음 현재. 좀 팍팍 당겨주소 제발. 이래가지고 빨려 들어가겠냐고. 아, 미는 것도 힘든데? 블랙홀이 너무 약해요. 아, 내가 먼저 죽어볼게 얘들아. 슛! 여기가 어디요? 염라님 안녕하세요. 예, 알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